안녕하세요, 징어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냥 하는 쫀쫀이 먹방과 쫀쫀이 가지고 장난치기 할 거예요. 먼저 쫀, 쫀쫀이를 자르겠습니다. 이쁘게 반듯반듯하게 이런 색선에 맞춰서 자르면 됩니다. 죄송. 제 목소리가 좀 남자 같아요. 어두운 편이라. 다 잘랐고요. 이제 얘를 조각조각 내주면 됩니다. 다 만들었으면 얘를 다 잘라, 아니, 다 잘랐으면 얘를 이렇게 파파버블 아시죠? 얘처럼 이렇게 둥근 기둥 모양으로 만들면 됩니다. 전부 다요. 동글동글, 음. 몸이 동글동글, 머리는 반짝반짝, 짧은 팔다리에 나는 빙구. 네, 잘랐고요. 이렇게 다 잘랐어요. 하고 이제는 마이쮸를 준비해줍니다. 지금 이 방송 이름은 알 수 없는 것 만들기. 아니면 비슷한 거 만들기. 파파버블이 인기가 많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파파버블 한 번 더 만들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일단은 마이쮸 한 개를 깝니다.
그래서 이만큼만 자르고 이번에는 이걸로 하트 모양을 만들 거예요. 하트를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그나마 가위로 모양 만들기에 제일 쉬운 게 하트라서. 이거 하트가 맞나? 하트 같아요? 하긴 했는데 이걸 이제 돼요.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. 이 칸 안에만 들어가면 돼요. 이렇게 계속 해주세요. 하고 올게요. 다 됐어요. 힘들어요. 특히 얘 징어 하느라 힘들었어요. 먼저 하트, 얘들은 하트하고 남은 쪼가리 다 아까워서 붙였고, 얘는 콧수염 아저씨, 얘는 네모네모, 얘는 꽃, 얘는 얘는 모르겠고. <gasps> 됐어. 징어 다 만들었어요.
오늘 파파버블 비슷한 거 만들기 여기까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